그래서 좀 멀리 있을 때, 자, 제자리 뛰면 안 맞겠죠? 앞으로 나가면서. 앞으로 나가면서. 네. 같이 뛰어요. 둘, 같이 들어가면서. 셋, 이런 식으로. 같이 들어가면서 살짝 점프를 할 때 같이 점프하시면 돼요. 근데 주의할 점은 이거예요. 다리가 같이 뛰어야 돼요. 같이 뛰어야 되는데 깽깽이로 뛰면 안 돼요. 한 발로만. 네, 한 발로만 뛰게끔. 이렇게. 이렇게 뛰는 게 아니라 같이. 같이 뛰어서. 네. 그 다음에 손정 선생님은 뛰어 앞돌려치기. 이렇게.
돌려차기.
네, 앞돌려치기. 이렇게. 이렇게. 앞꿈치로 차면 이것도 좀 다치니까 발등으로 칠게요. 발등으로. 그대로. 발등. 다시. 둘. 허리를 완전히 넣어줘. 네. 그리고 네, 발차기를 해야 되죠.
예.
국정원 선생님은 비틀어차기.
예.
예, 비틀어차기를 할 텐데 우선 이렇게 가운데로 가면 돼요.
그러면
네, 가운데로 이렇게. 똑같이 잡으시면 돼요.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. 그래서 앞꿈치로 무릎이 앞으로 가죠. 네, 비틀어차기. 둘, 다시 셋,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. 자, 가겠습니다.